아, 안녕하세요. 까마귀TV입니다. 제가 2화, 이거 2화, 자, 보이시죠? 아, 공장 1층을 드디어 개설을 했습니다. 지금 한번 보여있고요. 김덕봉 65렙까지 채웠습니다. 그러면 71렙이고요. 아, 이거 치운다고 진짜 내가 며칠 미쳤다. 나는 화장실을 고용해야 되거든요. 화장실을 이렇게 딱 되네. 됐다. 화장실 생겼는데 뭐야? 오! <gasps> 블랙볼. 아, 몰라, 이씨. 으아, 4만원. 아, 싫어. 100렙 됐다. 100렙. 자. 아내가 왔다. 블랙볼, 와, 이거 뭐야. 일단 직원 불러야지, 직원. 아, 됐다. 딱 왔구만. 지금 2명 고용했어요, 지금. 그 다음은? 아, 작업대, 아, 작업대, 씨. 작업대 지금 바로 설치할 수 있구만. 100만. 아, 씨. 아, 살려줘. 아, 씨. 아, 이 자식. 이 자식. 아, 가만두지 않겠어, 씨. 구취할 거. 아, 씨. 아, 씨. 아, 씨. 복수할 거야.
130만 됐다. 일단은 건축, 건축, 확장. 와씨, 아씨. 네, 만나서 김덕봉 유튜버님 좀 인터뷰 상담 좀 해야겠습니다. 아, 씨. 복잡해, 씨. 아, 씨. 아, 창고 어딨어? 뭐야, 창고 어딨어? 아, 창고, 아, 건설 아니지. 아, 씨. 잠시만. 아, 씨, 미치겠다. 아, 확장을 하면 환풍기가 필요한 거구나. 근데 왜 필요하지? 이해가 안 되노? 됐다. 건축. 창고. 다행히 15만원이네. 에휴. 창고. 50만원. 아. 아, 진짜. 복잡하게 만들래, 진짜. 복잡하게 만들래, 진짜. 아, 씨. 아, 씨. 아, 씨발, 내 엄마 새끼, 진짜. 아. 아. 오케이. 전요. 아, 씨. 복잡해, 씨. 존나 복잡해, 진짜. 이거 확장을 해야지. 건축. 아, 복잡해, 씨. 어딨어? 근데 알겠지. 잠시만, 확장. 환풍기 설치돼 있죠? 아, 맞다. 아. 어딨어? 이게 50만원. 아, 씨. 건축해가지고, 확장. 드디어 확장인데, 진짜. 아, 진짜 힘들어. 미치겠네, 진짜. 100만원 쓴다, 진짜. 아, 씨. 저거 또 불러보자. 엘리베이터 업체. 70. 저기요? <laughs> 저기요? 뭐죠? 뭔데 70만원이면은 나쁘지 않아. 바로 엘리베이터 됐다. 와, 뭐라고, 이씨. 아, 진짜 미치겠다.
뭐야. 아씨. 아씨. 그래서? 뭐야. 아, 만족도가 진짜. 아, 그냥 가면 될 거를. 와. 아, 어쩌라고, 진짜, 씨, 꺼져, 씨. 뭐야, 체력 뭐. 아니, 부족해. 1만원. 지원아, 얼마야? 아, 건축 말고. 시설에서? 300만원? 300, 300, 아, 씨. 나의, 몰라, 씨. 아, 씨. 아, 어쩌라고, 진짜, 씨. 아, 어쩌라고, 씨발, 씨. 나도 왜 이래, 씨. 아. 아, 어쩌라고, 진짜. 이거 꺼져, 좀. 아니, 몰랐는데, 너, 돈을. 300만 다 대도야 됐다, 진짜. 건축. 아니지, 건축 말고 300만, 300만. 오케이. 구내식당? 어. 얼마야, 얼마야, 씨. 20만? 여러분, 100만원이 넘겠어요. 100만원 또 벌어야 되나요? 어쩌라는 거지? 아니야, 나 100만원 진짜 벌기 쉬우니까?
됐다. 딱 됐다. 아, 80만원만 있어도 되겠네. 식당 됐죠? 식당 됐죠? 오케이. 됐다. 됐어. 됐어. 됐다고. 오케이. 아씨, 광고 좀 작작 나오라고, 씨발. 뜨거운 새끼, 니 없는 새끼, 씨. <clears throat> 니 없는 새끼는 또 뭐 말이지? 뭐 말한 거예요? 공장실 이제 끝난대. 이것들 다 만들었다. 변기. 우선 정화조? 정화조 업체 있네. 환풍기요? 아, 다 설치하고. 야, 500만 미쳤어? 와, 씨, 충격적인 가격인데? 500만원 어떻게 뭐라는 거지? 잠시만. 공장 2층. 직원 작업반장? 잠깐만, 작업반장. 작업반장실. 작업반장실. 아, 쓸 수 없어. 돈 쓸 수밖에. 작업반장실. 만들기. 오케이. 아, 어쩌라고, 진짜. 아, 저 어쩌라고 하는 거야, 진짜. 구내식당. 아, 전등은 나중에 다는 걸로 할게요.
아, 맞다. 건축 2층, 공장 2층. 100만, <gasps> 야, 야, 야. 아이씨, 아이씨. 지하 1층. 이게 얼마나 못 사. 어쩌라는 걸까? 어쩌라는 거지, 진짜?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아, 너무 힘들다, 여러분. 나는, 잠시만요. 아씨. 오. 다 썼네? 자, 여러분. 좀 빡센 것 같습니다, 이 게임. 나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다음에 만나시죠. 그럼 까봐.